네, 잠시 후 국회 대검찰청 국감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출석합니다. 라임 옵티머스 사태가 검찰 비위 의혹으로 번지는 가운데 윤 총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진영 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조청래 전 국민의힘 여의도연구원 부원장과 함께 관련 소식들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10시가 되면 법사위 국감이 시작될 텐데요. 대검찰청에 대한 국감이 오늘 예정돼 있습니다. 대검찰청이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출석하게 될 텐데 오늘 분위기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네. 지금 이 수사지휘권이 발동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이 그 수사에 대한 본인의 사적인 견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마 밝힐 수가 없을 겁니다.
예.
다만 이제 야당 의원들이 질문을 할 때 이 수사지휘권 발동에 대한 정당성 문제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도 아마 본인이 쉽게 말씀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수사지휘권이라는 것이 뭐 수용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고 명령이기 때문에 실제로 하급자는 이제 따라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예.
추미애 장관이 뭐 SNS에 글을 남겼지 않습니까? 66회에 걸쳐서 김봉현 씨를 불러서 뭐 회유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려고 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대검 입장에서 할 말이 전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마 지켜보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특별하게 어떤 뭐 언론에서 기대하는 것처럼 이 폭탄 발언 이런 것들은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총장이 어떤 입장을 내놓을 것인가에 대해서 크게 개인의 사견을 내놓을 수는 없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부원장께서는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십니까?
수사지휘권 자체에 대해서는 윤석열 총장이 뭐 별다른 의견을 내놓기는 저도 힘들 거라고 봅니다. 다만 지금 요번에 강기정 전 정무수석 5천만 원 수수권이 나왔을 때는 법무부가 가만히 있다가 야당 소속 그 전 검사장 변호사 그다음에 검사 향응 문제가 나오고 난 뒤에 법무부가 정말 정광석화처럼 대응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72년 헌정사상 지금 네 번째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하신 건데요.
네.
추미애 장관이 세 번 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보면 정치인 출신의 장관이 검찰에 대한 수사지휘권을 정치적 수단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서 매우 씁쓸해하고요. 그나마 그 세 번 다 사기로 구속돼 있는 분들의 일방적 폭로에 기반해서 간 겁니다. 이거는 정말 옳지 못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세 번의 수사지휘권 발동을 통해서 추미애 장관의 정치적 의도가 다 드러났다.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추미애 장관의 수사지휘권은 두 번 발동된 거죠.
수사지휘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고 검찰총장의 지휘권을 박탈한 게 두 번째고요.
한명숙 전 총리 사건, 그다음 채널A 사건, 요번까지 수사지휘권 발동이 세 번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지금 헌정사상 네 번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추미애 장관이 취임하고 나서 가장 먼저 수사지휘권 발동된 것이 그 검언유착과 관련된 그 부분이었고.
한명숙, 예, 한명숙 전 총리 위증교사 사건과 관련돼서 중앙지검 인권팀에서 감찰하지 말고 대검에서 하라는 지휘권을 그때 내렸습니다. 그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한동훈 검사장과 관련된 채널A 사건 때 수사지휘권을 내리면서 검찰총장을 제끼고 수사보고하지 말아라고 해서 검찰총장의 수사 관할권을 박탈한 거고요.
예.
이번에도 수사지휘권을 발동하면서 검찰총장을 빼라라고 보고선상에서 빼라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총 네 번째입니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 번째인데 어찌됐든 이 과정을 통해서 추미애 장관의 정치적 의도나 노림수는 대충 다 드러났기 때문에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이 원칙적이고 원론적인 의미에서의 입장을 개진하더라도 이게 언론이나 정치권에서 볼 때는 상당한 충돌로 비춰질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 헌정사상 몇 번째 이야기 들을 때마다 사실 솔직히 좀 실소하는데요. 그게 우리나라 검찰이 무소불위의 권한을 누렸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예.
한편으로는 과거에 정권의 시녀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정권의 말을 잘 들었기 때문에 이 수사지휘권을 뭐 특별히 발동할 일도 없었던 거고요. 한편으로 보면은 검찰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렸기 때문에 우리가 검찰이 왜 지휘를 받아? 이렇게 의심하는 겁니다. 행안부 장관이 경찰청장에게 지휘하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는 당연한 상황으로 지금 검찰개혁의 상황으로 현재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과거 정부 한번 보십시오. 우병우 민정수석이 약관의 나이에 검찰을 뒤에서 주물렀습니다. 그런 검찰이 지금 장관에게도 대들고 청와대를 수사하겠다고도 합니다. 이거 사실은 검찰이 중립화되고 지금 민주화되어가는 과정 아닌가요? 저는 이렇게 보는 정상적으로 되어가는 과정으로 보는 시각이 오히려 맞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지금 저희가 법사위 국정감사장 모습을 생중계 화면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국회의원들이 다 자리에 배석하지 않은 상황이라서 10시로 예정된 국정감사는 아직 시작이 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잠시 후에 시작이 되면 저희가 바로 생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어떤 발언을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두 분 다 크게 어떤 본인의 개인적인 의견을 밝힐 수는 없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여야 의원들은 과연 어떤 질의를 할 것인가, 어떤 데에 중점을 두고 질의를 하고 서로 공방을 벌일 것인가라는 데서는 조금 다른 면이 있을 것 같아서요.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십니까?
일단 뭐 여당은 이제 검찰의 비위 의혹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질문을 하게 되겠죠.
예, 검찰의 비위 의혹.
그리고 예, 검찰의 비위 의혹에 대해서 이제 김봉현 씨가 향응 접대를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 그다음에 오늘 저기 기사가 나온 것처럼 이 도주 의혹에 도와준 의혹이 있다. 검찰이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질문을 할 것 같고요. 야당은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지휘권 발동에 대해서 그것이 정당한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라임 사건만 보더라도 지금 저기 공개적으로 밝혀진 정치인이 더불어민주당 혹은 집권 세력 측의 6명, 지금 국민의힘 쪽으로 해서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권 차원의 혹은 당 차원의 개입 의혹에 대한 부분을 규명하는 거, 거기에 주력할 가능성이 있고요.
예.
옵티머스 건도 지금 예를 들면 공공기관이라든가 NH투자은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옵티머스 자산운용에 개입하게 된 부분들이 뒤에 큰 손이나 정권의 실세들이 없이는 힘들다고 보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개입 의혹을 규명하는 거, 그 부분하고 그다음에 수사지휘권 발동과 관련된 잘못된 관행이나 지금 저간의 사정들에 대한 질문이 집중적으로 제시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 차원의 의혹은 좀 과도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과도한 말씀이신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엔 이런 것 같습니다. 옵티머스 건에 뭐 대기업뿐만이 아니고 공공기관들이 엄청난 뭐 몇백억씩 투자를 했습니다. 이게 외압에 의해서 됐다는 것은 이건 우리가 상상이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전 정부에서 우리 최순실 게이트 때 한번 보십시오. 대통령이 개입되어 있는데도 대기업이 몇십억 내는 것도 서로 도망다니려고 하고 회피하다가 억지로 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세상에서 이 민주화된 세상에서 대기업들이 압력에 의해서 몇백억을 투자를 했다? 제가 보기엔 이게 아닙니다. 결국은 이 부분들은 대기업이 솔깃할 만한 어떤 투자 성과에 대한 것들에 대한 사기 형성이 잘 돼 있던 거예요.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은 과거에 그 금융감독원에 근무했던 국장이 있었지 않습니까? 연루돼 있었지 않습니까? 금융 전문가들이 설계를 잘했기 때문에 대기업이라든가 공공기관들이 여기에 대해서 투자를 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혹시 반론이 있으십니까?
NH투자증권에서 저기 3일 만에 결정한 게 그러니까 상품을 보고 한 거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고, 지금 5개 밝혀진 5개 공공기관에서 800억이 넘는 돈을 옵티머스에 집어넣은 게 단순히 경제적 동인으로 분석해서 간 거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배후에 금융 쪽이라든가 재정 파트의 전문가가 어떤 뭐 비리 의혹이라든가 이런 것이 개입될 수 있지만은 정치권에 특히 이렇게 개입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고요.
네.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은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이런 이 사모펀드까지 이렇게 세세히 투자 방식까지 이해할 만큼 그렇게 수준이 높지 않습니다.
그럼 라임 펀드 자산 운용과 관련해서 6명 플러스 지금 현직 청와대 고위 관계자, 뭐 친문 의원 뭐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라임과 옵티머스는 다른 건인 겁니다.
다른 건입니다.
예.
다른 겁니다. 그러나 두 개 다 사모펀드고 두 개 다 자산운용과 관련된 거고 사기금융 사건인 거는 맞고요.
성격이 상당히 다른 거죠.
뒤에 실명이 거론되고 있는 부분들도 거기에 금전수수 관계라든가 뒷배 역할을 한 부분과 관련됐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라임 사태 그리고 옵티머스 사태 그리고 라임 사태와 관련해서 이제 검찰의 비위 의혹이 있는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주되게 여야 의원들의 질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국정감사가 시작되지 않고 있는데 윤석열 검찰총장과 대검 관계자들은 지금 다 도착을 해서 자리에 착석해 있는 상황이고요. 화면을 보면 여당 의원들, 그러니까 좌측이 여당 의원들이 앉아 있고 우측이 야당 측이 앉을 건데 보면 뭐 김진애 의원 같은 다른 야당 의원들은 좀 착석을 되어 있는데 국민의힘 측 의원들이 아직까지 좀 도착을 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법사위원장도 자리하지 않은 상황인데 이 국감장 모습 지금 보여드리면서 계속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검찰청 국정감사가 있기 바로 하루 전에 김봉현 전 회장이 2차 폭로를 했습니다. 검찰이 원하는 결론을 내려놓고 정해진 방향대로 수사를 진행했다. 뭐 이런 것이었는 이 주요 핵심 내용이었는데 첫 입장문 공개 후에 대검 국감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2차 폭로가 나왔다는 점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뭐 김봉현 씨도 자신의 죄를 낮추려고 하는 뭐 의도가 있겠죠. 뭐 김봉현 씨를 절대 뭐 의인이나 이런 사람으로 <laughs> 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근데 김봉현 씨가 밝힌 내용 중에 한두 가지가 어쨌든 간에 사실로서 이렇게 드러났지 않습니까?
예.
접대 향응 문제, 그다음에 야당 정치인에 대한 수사가 늦춰졌던 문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로 드러났기 때문에 1%의 의혹이 있더라도 사실은 이것을 수사하는 것이, 제대로 수사하는 것이 이 검찰로서 맞는 일이고, 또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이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국정감사장에 출입하시는 모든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증인들께서도 다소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위원님들처럼 마스크를 쓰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정감사에 앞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국정감사의 목적은 국회가 국가기관의 운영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1%라도 개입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은 배제할 수도 있다는 것이 수사지휘권 발동의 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를 입법
초반에 유상범 국민의힘 의원이 질의를 했습니다. 바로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의견을 물었는데 어제 있었던 SNS 글, 추미애 장관의 그 글에 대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다소 좀 구체적으로 본인의 입장을 명확하게 밝힌 것 같거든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뭐 인사 이야기까지 하셨는데요.
예.
뭐 인사 이야기까지 밝히는 것은 좀 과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인사 문제가 법과 규칙이 어긋났다면 사실은 직권남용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소를 제기했어야죠. 실제로 보면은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과거에 있었던 인사 관례와 달랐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윤석열 총장은. 이제 그런 부분이 그 과거의 관례가 과연 검찰에 의해서 역으로 법무부가 이렇게 뭐라고 합니까? 인사를 승인해주는 수준으로 됐던 게 정당했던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되새겨봐야 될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윤석열 총장이 중상모략이라는 표현을 썼고 또 허위사실이다, 뭐 이런 표현까지 썼었거든요. 예, 본인이 저는 뭐 대검의 대변인이 한 줄 알았는데 본인이 했다고 하니까 이게 사실이라면 이건 역시 법무부 장관을 직권남용으로 걸어야 됩니다.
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허위사실을 유포한 거고 했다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법무부 장관이 허위사실을 유포했다. 그럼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윤석열 총장이 법적인 조치는 하지 않고 이제 나긋나긋하게 이렇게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 좀 자기가 오히려 뭐 당하고 있다, 피해자다, 뭐 이런 식의 지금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2월에 이 라임 사태와 관련해서 철저하게 지시를 하라, 철저하게 수사를 하라라고 지시를 다 내렸다. 어떤 근거로 검찰총장이 부실 수사와 관련이 있다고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게 지금 보면 그 지난 10월 16일 날 김봉현 라임 관련 전 전주였던 전 회장이 1차 서신을 공개를 했잖아요.
예. 네.
그 서신을 공개하자마자 법무부가 곧바로 감찰에 들어가서 3일 만에 18일 날 법무부 입장이 나왔고, 그로부터 하루 뒤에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이 있었고요.
예.
그다음에 오늘 대검찰청 국정감사 하루 전인 21일 날 SNS로 자료를 내놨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내용이 이게 사기꾼의 진술과 흐름에 따라서 법무부 장관이 거기에 근거해서 새로운 의견을 내놓은 형태가 되었는데다가 그간에 수사를 전담해왔던 라임 수사를 전담해왔던 전남부지검장 그 송삼현 지검장하고 오늘 사의를 표명한 박순철 그 검사장이 그동안에 야권 정치인 수사에 대해서 지휘를 제대로 받았고 수사를 충실히 해왔고 계좌 추적이라든가 관련 수사를 해왔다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법무부가 그 사실을 뒤엎고 검찰총장으로서 직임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은 것처럼 단정짓고 추미애 장관이 SNS를 통해서 공격을 한 거거든요.
네. 예.
대검을 저격하라 이런 자극적인 용어를 써가면서 이거는 공정성, 정의감 이거를 추구하는 법무부 장관이 할 일이 아닌 것이고 오늘 윤석열 총장의 답변은 상식적이고 원칙적인 수준에서 원래의 소임을 제대로 다 해왔다는 걸 밝힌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예. 예.
시기적으로 확인해야 될 것은 하나 있습니다. 송 전 이제 그 남부지검장이 윤석열 총장에게 보고를 할 때 어쨌든 간에 이 검찰청법 규정, 뭐 법인지 규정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규정에 있는 반부패 대검 부장은 패싱이 됐습니다. 요거는 저기 하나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지금 박순철 후임 지검장이 이야기하는 부분은 자기가 취임한 이후에 반부패 부장과 확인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서 송 전 지검장이 윤석열 총장에게 보고했을 때 패싱된 부분, 그다음에 윤석열 총장이 추후에라도 심재철 전 반부패 부장에게 지시를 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이 박순철 남부지검장 사퇴 보고를 받았다라고 앞서 이제 윤석열 총장이 밝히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은 그러면 어떤 사유가 가장 크다고 보십니까?
일단 뭐 이 검찰 자체가 이렇게 하는 상황이 좀 불편하겠죠. 불편하고 수사 관련돼 가지고 인사는 어쨌든 뭐 법무부 장관 쪽 그다음 뭐 우리 표현을 하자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총장 문제 이런 것이 직접적으로 부딪히는 게 불편한 상황이다. 뭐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제 총장이라든가 검찰을 보는 시각의 문제를 아주 조직의 문제로 봐야지 이게 누구 사람이다, 누구의 인사다 이렇게 보는 거는 사실은 맞지 않고요. 금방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임자가 제가 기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전임 남부지검장에 의해서 발단된 사건이 후임자인 자기가 맡아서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미 정치화돼서 굉장히 논란이 되는 상황이 자기가 이제 책임질 필요가 없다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사실 수사지휘권이 발동되고 나서 남부지검과 중앙지검에서 각각 독립적으로 수사를 하고 최종 결과만 윤석열 총장이 보고받게 된 상황이기 때문에 각 지검장들의 권한이 굉장히 좀 커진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사의 의사를 밝혔다. 어떻게 좀 해석을 하셨습니까?
글쎄, 뭐 잘 내막은 모르겠지만 박순철 남부지검장은 지금 라임 수사를 완전히 총괄할 수 있는 위치로 간 거죠. 저 수사지휘권이 박탈당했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이.
예.
근데 이제 박순철 남부지검장은 영전에서 지금 남부지검으로 가기 전에 의정부 지검에 있을 때 그 윤석열 총장의 장모인 최모 씨 요양병원 관련 그 건으로 기소를 했던 검사여서 언론에는 추미애 장관 측 친여 성향의 검사로 알려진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남부지검장으로 영전해 오고 난 뒤에 야당 정치인 수사와 관련해서 그간에 내놓은 입장은 검찰총장에게 보고가 다 됐고 야당 정치인 수사에 대한 검찰총장 예외 없이 성역 없이 하라는 지휘를 받았다는 입장을 밝힘을 해가지고 정치적인 성향상의 문제는 조금 약간 난감한 처지에 놓였을 거라고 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저기 박 대변인, 부대변인께서 말씀하셨지만 검사의 활동이나 행적을 정치 성향으로 나누는 것 자체는 저는 폐단이라고 봐요.
예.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남부지검은 대형 경제 수사가 많기 때문에 검찰총장에게 2주에 한 번씩 지검장이 직보를 해왔던 관행이 있었고, 그리고 라임 사건은 작년 11월부터 해서 내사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내사 단계에 있는 사건을 반부패 부장이나 이 부분 정식 라인을 통해서 공유를 해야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는 검찰 내부에서도 논란이 있는 사항이거든요.
예.
어쨌든 그런저런 논란 끝에 심리적 부담을 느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앞서 인사 부분에 있어서 좀 간략하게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오늘 그 유상범 의원, 지금 사실 질의는 유상범 의원 한 명만 지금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네.
유상범 의원 질의 끝나고 나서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뭐 자료 제출에 대한 요구가 있고 나서 그 후에 어느 정도 지금 법사위 차원에서 자료 제출권을 상임위를 열어서 따로 지금 절차를 밟고 있는 와중에 국감이 좀 종료가 된 상황인 건데 그 인사 부분에 있어서 과거부터 이제 쭉 다시 과거 이야기가 좀 다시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처음 취임했을 때 취임 인사말을 들으러 그 자리에 갔고 가자마자 거기에서 그 후에 추미애 신임 장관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통화 내용에 대해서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밝힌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글쎄, 뭐 두 분께서 통화하신 내용을 진실 공방을 저희는 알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저는 뭐 이 국감장에서 저런 말씀하시는 거 보고 아, 참 그 우리나라 검찰총장도 그렇게 대단하진 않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규정과 규칙에 의한 것들만 말씀을 하시는 게 맞죠.
그 규칙에 대해서 이제 통상은 그래 왔는데 그때와 평상과는 좀 평소와는 다른 지시가 왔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이분의 이야기는 제가 자꾸 말씀드립니다만 윤석열 총장이 아, 내가 법무부 장관을 비판할 때는 법과 규칙 그리고 이 운영 세칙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잘못됐다. 이렇게 비판한 내용은 지금 전혀 없습니다. 예, 관례와 다르게 말씀을 했다. 뭐 어떻게 보면 자기를 왔다 갔다 시켰다. 뭐 이런 식의 수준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것은 제가 봤을 때 현재 진행되는 상황에 맞지 않는 아주 감정적인 비판으로 흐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검찰청법 제8조의 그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요건을 제한해 놓은 취지가 검찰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처음에 검찰 지휘권을 자주 발동하는 것 자체가 민주화된 사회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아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고요. 일본이든지 미국, 독일이든지 우리나라가 법 체계를 벤치마킹한 다른 나라의 법 제도 하에서도 수사지휘권 발동은 매우 제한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검찰의 자율성과 독립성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인사권 자체도 그렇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장관 되시고 난 뒤에 지금 인사를 네 번이나 하셨는데 이거는 뭐 검찰 조직 전체를 흔들어 놓은 거고 수사 중인 상황도 뭐 일관성을 가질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윤석열 검찰총장의 얘기는 저기 관례와 관행상 말하자면 법무부 장관의 제청을 받는 그런 게 우리나라의 지금 검찰과 법무부 관계로 있어져 왔는데 이 부분을 취임 이후에 곧바로 흔들었다는 취지로 얘기하신 것이고 그것이 제가 볼 때는 검찰 독립성과 자율성을 침해한 사례라고 보는 겁니다.
예. 예.
이건 저기 법률적인 확인이 필요한데요. 실제로 제가 아는 바로 이제 이 독일이라든가 일본 같은 그 선진국 내각제 국가들은 검찰이 법원 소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사지휘권 문제가 있는 거고요. 미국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검찰청 자체가 법무부입니다. 이 꼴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의 사례하고는 상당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예. 지금 뭐 국정감사가 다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장으로 가서 대검찰청 국정감사 모습을 잠시 화면이 좀 끊긴 것 같고요. 저희가 그 현장 다시 열리는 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국정감사가 잠시 정회가 된 상황은 부패 방지와 관련된 검찰의 수사에 있어서 예규를 공개해달라. 그게 지금 검찰 내부에서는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의견 충돌이 있어서 이런 상황이 좀 생긴 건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왜 공개가 어렵다라고 검찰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반부패 부장을 패싱한 부분들이 이제 규정에 있는 건가 뭐 이런 것일 수도 있고요. 대부분의 이제 정부 기관들은 법률 규칙 하에 또 내부 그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노출이 됐을 때는 이 흔히 하는 이제 조직에 이 분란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예.
또 그것과 관련해서 특히 여기는 이제 수사를 하는 이 부처지 않습니까? 부처다 보니까 그런 수사에 관련되는 것들이 혼돈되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뭐 우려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